삼장법사 현장은 당나라 시대의 저명한 불교 학자입니다. 그는 인도로 불교 원전을 직접 가져오기 위해 장안을 떠났습니다. 그의 여정은 험난하고 위험했습니다. 스승 지장 스님의 권유로 시작된 그의 서역 기행은 불교의 전파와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629년 삼장법사는 황제의 허가 없이 장안을 떠났습니다. 그는 국경을 비밀리에 넘어야 했습니다. 중앙아시아의 사막과 산악지대를 통과하며 여러 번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 고비 사막과 힌두쿠시 산맥을 넘는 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는 굳은 의지와 신앙으로 모든 장애물을 극복했습니다. 삼장법사는 여정 중 많은 국가와 도시를 방문했습니다. 각지의 불교 사원에서 경전을 탐구하고 현지 승려들과 교류했습니다. 인도에 도착한 그는 날란다 대학에 머물며 불교 경전을 연구했습니다. 날란다는 당시 인도의 학문과 불교 연구의 중심지였습니다. 삼장법사는 많은 학자들과 교류하며 깊이 있는 학문적 토론을 나눴습니다. 특히 날란다 대학의 학장 실라바드라와의 교류를 통해 많은 지식을 습득했습니다. 그는 17년 동안 인도에 머물며 다양한 불교 경전과 철학서를 수집했습니다. 657부의 경전을 정리한 후 645년 장안으로 돌아갔습니다. 장안에 돌아온 후 그는 황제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여정을 기록한 대당서역기를 저술했습니다. 대당서역기는 삼장법사가 방문한 각 지역의 지리, 문화, 불교 사원, 경전 등을 상세히 기록한 문헌입니다. 이 책은 불교 연구뿐만 아니라 당시의 중앙아시아와 인도의 역사, 지리 연구에 있어서도 중요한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삼장법사는 당나라 황제의 지원을 받아 수집한 경전을 중국어로 번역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번역 작업은 매우 방대했습니다. 그는 이를 위해 많은 학자와 승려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의 번역 작업은 중국 불교의 경전 체계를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중국 불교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삼장법사의 대표적인 번역 경전으로는 대반야바라밀다경, 금강경, 유가사지론 등이 있습니다. 삼장법사의 서역기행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불교 경전을 탐구하고 전파하기 위한 헌신적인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불교 경전을 수집하고 이를 중국에 전파했습니다. 그의 여정과 업적은 불교 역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삼장법사의 서역기행은 불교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의 기록과 번역 작업은 불교의 전파와 발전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